오늘은 수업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한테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어떤가요? 감정이 행복하신가요? 저는 지금 굉장히 행복합니다. 우리가 방금 제가 물어봤던 이걸 가지고 오늘 수업을 해볼 텐데요. 나는 행복하다 이런 말을 할 겁니다. 형용사 기억하시나요? 형용사는 크기, 모양, 색깔 혹은 특징을 나타내는 단어라고 했는데 방금 우리가 말했던 거 나는 어떠하다라는 말처럼 상태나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이기도 해요. 그래서 나는 행복하다라는 말에서 happy, 행복한이라는 단어, 요 단어를 한번 배워볼 거고요. 또 이런 형용사는 어떤 것들이냐면 sad라는 단어, 슬픈, 그리고 angry, 화난, tired, 피곤한, 힘든과 같은 단어들이 있어요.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은 형용사들이 있겠죠. 그거를 잘 사용하시면 여러분들 감정과 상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말로 돌아가서 나는 행복해, 나는 행복하다라는 이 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행복한이라는 단어 happy가 먼저 떠오르면 되겠다, 그렇죠? 그리고 나는 행복하다라고 말하고 싶으면 이 happy라는 단어 앞에 I am 이 단어를 붙여주시면 돼요.